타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달팽이? 자, 달팽이고요. 어, 일단은 지금은요, 제가 리뷰할 거는 달팽이, 응, 안 달아. <laughs> 달팽이기 때문에 달팽이가 탑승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게요. 다성짜리고요. 체력이 이만 육천사백팔십구, 방어가 천오백삼십팔, 그리고 올채 때려 박으셨고요. 성장률은 에이씨, S뿔, A뿔. 스킬은 액티브가 최대 체력 퍼센트 미만 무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구는 채채, 방방만 찍었고요. 부적은 십이 강 반치 상태 이상, 그리고 명공 상태 이상입니다. 탑승으로만 보시면 돼요. 최대 체력 칠 점 오 퍼센트 미만의 피해 무시. 한번 보자. 달팽이가 좋은지 안 좋은지. 이렇게? 맞아? 우와. 우와. 뭔데 이거? 우와. 안 죽어. 아니 이거 뭐야 진짜? 여러분들 안 죽어. 뭐야 이거? 이십 단까지 가겠는데? 칠 점 오 퍼센트 미만 피, 미만의 피해 무시래요. 자, 이제 두 번째 분 볼게요. 여기는 더 못 때리겠는데? 들어가긴 하네 그래도. 야, 두 발은 걸린다. 야, 여기도 호크랑 골루스 있네? 응, 안 아프. 어? 진골은 좀 아프다. 진골이 뭐지? 아, 삼만 오 들어갈만 하네. <laughs> 안 들어, 안 들어가는 게 웃기네. 진골만 들어가. 아, 아, 이웃진님 캐릭. 아, 이웃진님 캐릭이구나. 진골은 삼만 오천이셔, 진골이. 와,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 달팽이 덱이 진짜 재밌긴 하다요. 달팽이도 써먹을 때가 있구나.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하셔가지고 달팽이를 탑승 펫으로 하시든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있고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에 셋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조련사가 체력이 삼만 이천팔백오십오, 방어 이천백구십팔. 네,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될 게 이분이 세니까 센 사람이 잡히는 거지 저희처럼 약하면 약한 류가 잡히기 때문에 거의 상관은 없다 보셔야 돼요. 이분이 세요, 여러분들.
능력치는 올생으로 가셨고요. 그리고 응 안 달아. 장신구는 이렇게 있어요. 어, 장신구 이거 뭐야? 야, 미쳤다 장신구. 이걸 또 붙였어? 이걸 붙이니까 체력이 삼만이 넘어가는구나. 와, 스킬 이거는 진짜 너무 레전드인데? 아니, 이걸 붙여버렸어? 와, 진짜 이거는 레전드다. 칭호는 뭐지? 칭호는 성우의 아낌없는 사랑. 애정도 사백 달성하면은 체력 삼백 주는 거예요. 와, 진짜 오졌다, 이분. 와, 야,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 와, 추격이 붙었다고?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이, 이 계정은 진짜 대단한데, 레이님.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산서버 풍이레이님 계정이었고요. 오늘 달팽이 탑승 진귀한 구경했습니다, 여러분들. 까지가 이제 달팽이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